어? 바다로 들어갈까? 알았어. 가자. 아빠 안 와?
괜찮아.
알았어.
가자.
바다로 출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저기 안에 들어가서 좀 이따가. 여기 낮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누워서 슈. 아빠가 잡아줄게. 걱정하지 마. 아빠 잡아줄 테니까 누워. 슈.
좀, 좀 잡아주세요.
더 잡아줘?
네.
아빠 이렇게 잡고 있는데?
여기도.
아빠 이렇게 잡고 있어서 괜찮아. 슈.
이런 거 재밌다.
여기서 놀까 그러면?
네.
<laughs> 응, 오케이. 그렇지. 와. 슈. <laughs> 슈. 슈. 아빠 잡고 있어. 걱정하지 마. 아빠 잡고 있으니까. 슈. 금능해수욕장입니다. 아, 아율아 여기 어디라고? 금능.
본능.
금능해수욕장. 사람이 엄청 많지?
아, 꽉 잡고 있을게요, 나도.
응, 꽉 잡아.
네, 앞으로는 이어가지 않게.
그래.
저기.
보고 봐. 귀여워. 나는 보고. 우리 아이들가 너무 좋아.
이거 새로운, 새로운 거예요?
예. 물고기들이 많이 있나 볼까, 아메라?
아니, 없네. 어떻게 된 거지?
잡았다. 아유라 엄청 많이 잡았어.
볼게요.
이거 봐. 되게 많지? 이게 무슨 물고기일까, 아유라?
멸치 아닐까요?
멸치일까?
응, 멸치. 제가 소라를 넣었더니 이렇게 펑 이렇게 됐어요.
멸치랑 범돔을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이렇게 펑 이렇게 됐어요.
어? 어떻게 됐어요?
응, 펑 이렇게 됐어요.
아유라, 범돔 귀여워?
응. 우리 이제 저쪽으로 가볼까?
<clears throat> 누가 쓰레기 버렸어? 나쁜 사람. 자, 잘들 가라.
아, 무서워.
어이구야, 애들이 참 겁도 없네.
무서워라. 무서워. 아, 무서워라.
물고기 꽉꽉꽉꽉 거려. 봐봐. 지느러미가 엄청 커.
입에 넣는 거야?
와, 저거 뭐야? 근데 아유라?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아, 저기 범섬이 보이네, 아유라.
응. 아, 까마귀다. 어?
응, 새, 새.
세상.
와, 애들 잘 논다.
응. 무서울 텐데.
차. 가보자. 출발. 들어가.
그냥 갈 거야?
아니요.
구경 좀 해.
근데 나 아빠, 우리, 우리 저기 앉으자. 우리 저기 앉으자.
앉고 싶어? 어, 앉아.
아빠, 나 인형 하나 사고 싶다.
응?
나 목걸이. 아까 그 목걸이.
목걸이 사고 싶어? 찾아보자.
목걸이. 내가 찾아줄게.
음, 아율이 찾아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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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와봐요.
가보자.
진짜 이쪽으로. 저! 아빠, 아빠 저거 말이야.
어떤 거? 이거?
아니, 저거.
이거?
응.
이게 좋아?
응.
이거는 마스크야, 마스크 줄.
어, 이거는, 아, 어떤, 어떤 마스크?
마스크에 끼는 줄이라고. 딱 들어봐. 예뻐?
네.
봐봐. <gasps> 봐봐, 이렇게 흔들어봐. 눈이 오는 것 같지?
네.
슝.
슈.
와, 여기가 어디야, 아율아?
어, 어, 바다.
바다가 보이는 벙커하우스야.
응. 응, 여기, 여기 들어가 볼까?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카페가 진짜 예쁘다, 아율아.
슈, 응, 진짜 예쁘게 꾸몄어.
음.
나 이렇게.
<laughs> 그게 뭐야? 알아, 이제 모자 벗어도 돼.